법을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책이 나왔거든요. 주민자치기본법 공산화의 길목 사회주의 해서 이천 박사가 그 대춘항로에 출판한 게 1,500원 그래서 나온 지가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쪽 188쪽에 이르는 건데 주민기본자치법 발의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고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원래 김영배 의원이 작년에 아마 12월 달에 했다가 이제 주민총회하고 주민자치회를 이걸 삭제했는데 그걸 반발해가지고 다시 아마 1월 29일 날 발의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핵심적인 거는 주민자치기본법이 읍면동별로 두 가지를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주민총회하고 주민자치회라는 조직을 만들었는데 지금 지자체에서 지금 서울도 구청장이 26개입니까? 해서 23개를 싹쓸이하고 자치를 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1월 작년 2018년입니까? 6.13 지방지자체 선거에서도 압승을 했고 선거에 계속 끼고 있는데 왜 이런 거를 또 만드느냐. 이걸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새로운 지방자치회에 법률안을 보면은 엄청난 권력과 권한을 부여하는데 행정적인 재정적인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기존의 읍면동 사무소와 비교가 안 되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결론적으로는 현재의 지방자치제도와 중앙정부의 통제가 미치지 않은 자기들끼리 마음대로 하는 그런 중앙정부로부터 완전히 궤도 이탈, 이게 될 수 있다 하는 점입니다. 그런데 그럼 이걸 뭘 모델로 했느냐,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성미산 마을을 모델로 한 겁니다. 그 성미산 마을을 전국적으로 확산시킨 사회주의 성향 마을 공동체 사업으로 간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이 법안을 만든 핑계는 지방자치민주주의를 더 활성화시켰다. 마을민주주의, 주민자치제, 풀뿌리 민주주의, 이런 명분을 강조를 하고 있죠. 이래 되는데, 이런 지방자치제가 만들어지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미 전국적으로 이제 양산된 마을 활동가, 협동조합, 이제 경제공동체 이런 조직들, 대안학교, 혁신학교, 여기에 이제 이 조직들에서 일하는 민노총이라든가 전교조 이런 좌파조직들이 이제 여기 가세를 해가지고 주민자치의 주도권을 장악을 하게 되지 않는가, 그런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또 읍면동 사무소에 주소를 둔 외국인도 주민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게 하고 있고, 또 여기에 이제 주민으로 등록된 사람들, 직원, 뭐 사기업, 사장, 말단 노동자까지 학교 교직원, 학생들까지도 주민으로 삼으면서 주민총회에서 이제 권한 행사를 하게 되는데, 따라서 이제 그 민노총 전교조 등 합법적 개입이 여기에 가능하게 되고, 주민들을 이중으로 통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산하에 이제 분회와 분과를 또 두게 되는데, 이 분회는 거의 그 읍면동으로 소규모 조직을 해가지고 주민들 간의 이웃 조직을 감시, 통제, 감독이 또 가능하도록 해두고 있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지역 내 좌파하고 민노총, 전교조, 환경단체, 복지단체들이 지방에서의 활동 영역이 더 이 마을 주민까지 깊이 이제 바뀌는 건데, 가장 문제가 심각한 거는 독소조항이죠. 주민들에 대한 정보 수집 권한입니다. 주민자치회가 주민들에 대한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 휴대폰 전화번호 및 인적사항까지 정부기관 및 지자체로부터 개인정보를 요구할 수 있다. 요청받은 기관은 이에 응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건 뭐 국회의원이라든가 대통령도 가지 못하는 완전한 지방 독재 권력을 장악을 하게 되고, 주민총회는 이제 들러리로 이용될 가능성이 높고, 실제로 이끌어가는 집행기구는 주민자치회가 하게 되고, 그 자치회의 그런 그 실행적인 실무적인 권한을 가지고 되는 게 이제 사무국이죠. 그 사무국 직원은 지방행정공무원으로 보임을 해가지고 기존 읍면동 사무소에서 근무하도록 이 법안이 만들어졌고, 여기 이제 그 국가 지방자치체로부터 엄청난 행정적 지원, 재정적 지원을 받게 되는데, 뭐 경비라든가, 경비까지 일부 받게 되고, 기부금까지도 받게 되고, 수입 사업도 가능하게 되고, 그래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로부터 국공유 재산을 매수, 무상임대 받을 수 있고, 이것을 활용하여 수입사업, 뭐 힐링센터라든가 수련원, 공공주차장 등도 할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엄청난 토지 소유기관으로까지 부상을 할 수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 수익을 내고 이제 국민들에게 또 현금 살포를 해서 관심을 사가지고 대한민국의 지자체 하부 구조를 완전히 장악해서 뭐 좌파의 영구집권을 시도할 가능성도 얼마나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이제 국토개발이라든가 국가라든가 지자체가 국가적으로 추진해야 될 사업이 있는데, 뭐 사드 배치 추가하라, 원전 더 내라, 군 주둔 설치해라 하는 거를 이 지자체에서 이제 총회에서 반대한다 하면은 못하는 겁니다. 그전에는 이 성주 같은 데 사드 배치를 여기 이제 환경단체들이 반대를 했지만 이걸 완전히 그 사람들이 그 정부가 이렇게 하면 끝까지 못 막았는데 주민총회에서 사드 배치를 추가를 못한다. 못하는 거지. 완전히 지방자치제의 국책사업, 국가의 이제 안보, 뭐 군대 주둔, 한국 군, 한국의 뭐 군 시설, 잠수함 뭐 이런 그 군 시설 추가 배치, 이거는 총회에서 반대를 하면 법으로 법안이 보결되니까 못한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이게 이제 뭐냐 이게 볼 때 이게 기존의 지자체가 붕괴가 되고 새로 생기는 지방자치단체가 이런 주민자치가 점점 커지면 중앙정부로 독립되죠. 그럼 중앙정부의 말을 안 듣게 됩니다. 이러면 우리가 이야기한 대의민주제와 원래 기존의 지방자치제도의 국가 시스템이 이제 붕괴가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면 현재 지방자치단체들 더불어민주당이 장악되고 있는데 더 좌파 쪽으로 갈 수밖에 없죠. 점차 기존의 지방자치단체가 무력화되고, 그럼 이거 왜 되느냐? 그럼 기존에 이게 이제 연방제를 추진하는데 이 반발 세력이 중앙정부 법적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중앙정부가 지자체를 어느 정도는 그래도 컨트롤, 느슨하지만 컨트롤하고 있는데 이 느슨한 컨트롤도 손발을 잘라버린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주민자치회가 자치경찰과 이렇게 결탁을 하게 되면 완전히 이제는 전체주의적으로 이제 운영될 가능성도 큰데, 이 자치제 연구한 분들 이야기 들으면은 북한이 45년부터 48년 사이에 건국 과정에서 주민자치제가 완장차고 지주계급이라든가 기독교인 반공 세력들 탄압하는 그런 것을 또 떠올리게 되고, 6.25 때도 우리나라의 그 낙동강 이북에 있는 서울, 충청, 강원, 전라도 이쪽에서 거의 그 지방인민위원회들, 위원회 위원장, 부위원장들이 완장차고 이 반공인사들을 이제 학살하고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이랬을 때 이제 지방자치위원회를 굉장히 활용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이 조직이 이제 법안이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깊이 해야 되는데, 뭐 저도 몰랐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반 뭐 우리 당도 그렇지만 야당도 그렇고 잘 이 위험성의 이 심각성을 사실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걸 잘 분석해가지고 이 좌파들이 사상 실체하고 이 마을 공동체 사업 이 문제에서 많은 또 정보를 가지고 국민들을 일깨우지 않으면은 이 주민자치제가 실행이 되고 이게 좌익단체들이 지방에 더 뿌리박게 되면은 중앙정부의 권한이 해체가 되면서 결국은 남북 연방제로 가는 길목에서 중앙이 법적으로 컨트롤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되면서 제가 지난번에 3월 10일 이야기했던 그 공산민주주의 체제, 유럽에서는 소위 사회민주주의로 간다면 이거 좋은 게 아니냐, 민주주의가 공평하게 더 가면은 분배를 하는 게 하느냐 하면 유럽식 사회민주주의는 대의민주주의에서 완전히 어긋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분단국가에서 이런 사회민주주의로 그냥 단순하게 가는 게 아니라 대통령이 USB를 비밀리에 북한에 갖다 주면서 원자력 발전소를 설계해 주려 해가지고 설계도를 주는 그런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많은 전략물자라든가 달러라든가 기름이라든가 쌀이라든가 이거를 국민들 모르게 사바사바 하면서 유착, 공산 세력과 유착하면서 남북 연방에 내지, 그 제가 뭐 유튜브도 찍었습니다만은 communistic democracy, 공산민주주의 체제로 지금 민주민주주의 체제에서 촛불을 민주민주주의 해가지고 권력을 찬탈했죠. 그러나 권력을 잡은 사람들은 민주민주주의, 민중 이야기 들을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뭡니까? 뭐 레닌 이야기는 프롤레타리아 독재, 민주집중제, 공산민주주의 체제로 지금 급속도로 가고 있는데 그것은 합법화, 법안을 통해서 땅땅땅 하면서 이렇게 통과됐다 하면은 우리가 무슨 수로 이걸 막을 거냐, 이런 문제를 심각하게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